가을이라서 확실히 저수지권이 활성도가 좋아요. 군위, 군위권에서도 평지형 저수지가 좋을 거고, 비안면이나 안계면, 다인면 쪽도 그래서 어, 평지형 저수지에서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조황이 좋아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. 또 탑리 방향 쪽에 저희 손님들이 대물나라에서 한 십오 분이면 갑니다. 오히려 군위에서 탑리로 가는 방향이 굉장히 빨라요. 금성면 방향에 또 평지형 저수지들이 굉장히 많이 또 분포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화면에 보이듯이 A 저수지, B 저수지, D급 저수지, C 저수지 뭐 등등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월척들이 비춰주면서 준척급들이 비춰주면서 여러 가지 활성도가 좋아지고 있는 어, 상황이 옵니다. 참조하셔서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. 출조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손님들이 또 여기저기 활동을 해서 실시간 정보를 여러분에게 오시면 드릴 예정입니다. 네, 오늘은 십일월 일일입니다. 한 달 내내 복 많이 받는 하루 되, 한 달 되셔요.